자, 확통 예비시험 13회 풀이해볼게. 자, 1번. 자, 얘네 7개 색으로 칠하는 거니까 일단 가운데 먼저 칠해줄게. 그럼 일단 7C1 7개 중에 하나 뽑아주고, 그 다음에 남은 6개를 6자리 칠하는데 얘는 지금 돌리면 똑같지? 원순열이야. 그래서 5팩 하면 될 거고, 7 곱하기 120 하니까 840 해서 5번이 정답. 자, 2번. 자, 5명의 학생이 3개의 동아리에 가입한다. 그럼 한 명당 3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는 거니까 3의 5승에서 243, 5번이 정답. 자, 3번. 자, 10명의 선거인이 찬반 투표를 무기명으로 진행한대. 그럼 찬성, 반대 득표수가 중요할 거고 그 득표수를 더하면 10이야. 그럼 찬성이 받는 득표수 X, 반대가 받는 득표수 Y라고 할 때 더하면 10이 돼야 될 거고, 자, 그 상황에서 얘는 지금 중복 조합이니까 2H10으로 가면 되고, 얘는 11C 10에서 11 해서 1번이 정답. 자, 4번. 자, 같은 게 F 두 개, E 두 개 있으니까 얘는 6팩토리얼 나누기 2팩, 2팩 해주면 되고, 얘는 720 나누기 4니까 그래서 답은 182번이 정답. 자, x의 5제곱의 계수 구하는 거고, 얘는 요거 3개, 요거 하나 주면 되겠다. 그럼 4C1에다가 여기서는 계수가 어차피 뭐 1일 거니까 여기 계수가 중요할 것 같아. 한 번 선택했으니까 마이너스 2 한 번 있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8에서 1번이 정답. 자, 6번. 자, A에서 B로 가는 함수 A는 1, 2, 3, 4고 B는 5, 6, 7, 8, 9, 10이야. 자, 그러면 1, 4, 2 얘는 지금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그럼 내가 이 6개 중에서 3개를 뽑기만 하면 자동 배치가 될 거야. 만약에 내가 5, 7, 9를 뽑았다. 그럼 1이 5로 가고 2가 9로 가고 4는 7로 가겠지. 자, 그 다음에 곱하기 3은 아무데나 갈 수 있지. 곱하기 6 해서 얘는 8C3 곱하기 6 해서 56 곱하기 6 3, 336, 5번이 정답.
자, 7번. 같은 종류의 선물 4개를 4명의 학생에게 나누어 줄 때, 자, 2명의 학생만 선물을 받는 경우의 수는? 자, 그럼 누가 받을지 결정을 해줄게. 4명 중에 2명 선물 받을 사람 뽑아주자. 자, 그 선물 받은 사람이 받는 개수를 X랑 Y라고 했을 때 더하면 4가 돼야 될 거야. 근데 여기서 실수하면 안 되는 게 2H4가 아니지. 2H4가 아니라, 자, 2명의 학생만 선물을 받는다는 건 2명의 학생은 적어도 하나 이상의 선물은 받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하나씩은 주고 시작을 해야겠지. 그럼 선물 2개 남았을 거고 2H2로 가면 되겠지. 6 곱하기 3이니까 18, 3번이 정답. 자, 8번. 자, F1은 A고 F2는 B야. 그럼 1, 2는 정해져 있어 그냥. 그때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고 3이랑 4만 생각하면 돼. 1, 2는 정해져 있으니까 각각 세 가지 경우의 수 있으니까 답은 9, 3번이 정답. 자, 9번. 자, 옆면이 모두 합동이다. 자, 그럼 윗면이랑 아랫면은 지금 다른 상황이니까 일단 여기 위랑 여기 아래 누구 칠할지 이제 결정을 해줄게. 이 6가지 색 중에서 2개를 뽑아. 그 다음 나열할 건데 얘 윗면이랑 아랫면이 지금 다른 모양이기 때문에 얘는 나열하는 것까지 경우의 수가 들어가서 2팩 해줘야 돼. 그 다음에 남은 4개를 옆면에 칠하는 거니까 얘는 원순열로 3팩 하면 되겠지. 예, 15 곱하기 2 곱하기 6 하니까 180 되나? 여기 36 곱하니까 그래서 답은 3번. 자, 10번. 6개의 숫자 일렬로 나열해서 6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1과 2가 서로 이웃하는 5의 배수의 개수는? 자, 5의 배수가 되려면 맨 앞이 0이거나 5이면 될 거야. 그럼 맨 앞이 0인 경우, 맨 앞이 5인 경우 케이스 나눠줄게. 자, 만약에 맨 앞에 0이 온다면 앞에 올 수 있는 숫자는 1, 2, 3, 5, 5 이렇게 5개일 거야. 자, 그럼 이거 5개 나열하면 되는 거고 얘는 1, 2 일단 묶어주고 4개 있다고 생각하면 4팩 나누기 2팩 될 거고 거기에다가 속배열 생각해야지. 2팩 하면 24 될 거야. 자, 두 번째. 자, 맨 뒤에 5가 왔으면 0, 1, 2, 3, 5 이렇게 5개 숫자 남을 거고 1, 2는 묶어줄게. 자, 요거 4개 나열하면 되는 거야. 자, 일단 나열할 건데 6자리 자연수니까 맨 앞에 0은 못 오겠지.
자, 그럼 맨 앞에 0이 오는 경우를 구한 다음에 전체에서 빼줄게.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4 factorial일 거고 맨 앞에 0이 오면 지금 1, 3, 5를 나열하면 되니까 3팩 되겠지. 자, 근데 여기나 여기나 지금 속배열 생각해줘야 되니까 2팩을 곱해주면 될 거야. 아니면 뭐 각각 곱해도 상관없고. 자, 그럼 얘는 24에서 6 빼니까 18 될 거고 거기다 2 곱하니까 36 되겠지. 두 개 더하면 60에서 4번이 정답. 자, 11번. 자, 15C8부터 15C15까지 더하는 거고 얘는 15C0부터 15C15 총 16개가 있지. 그 중에 딱 절반 잘라서 15C8부터 15C15까지 다 더한 거야. 요 8개를 더한 거고. 자, 그러면 뒤에 절반의 합이니까 그냥 이 전체 2의 15승의 절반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3번. 자, 12번. 자, 6개 쌓아 올려서 직육면체 만들었을 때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따라서 A에서 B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방법 중에 자, 모서리 CD를 지나지 않는 방법의 수. 자, 여길 지나면 안 돼. 그러면 지나는 경우를 구한 다음에 전체에서 빼줄게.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오른쪽으로 3칸, 뒤쪽으로 1칸, 위쪽으로 3칸이니까 얘는 화살표를 요거 3개, 요 뒤에 하나, 위에 2개. 그럼 뭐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가도 되고 조합으로 가도 되고, 조합으로 가면 뒤쪽 화살표 나열할 경우 나열할 자리를 하나 뽑아주는 거 6C1 될 거고, 그다음 나머지 여기 위로 가는 거 2개 나열할 자리를 뽑아주는 거 5자리 중에 2자리 뽑으면 되겠지. 자, 요게 전체 경우의 수고, 뭐 요건 나머지는 그냥 나열될 거고, 전체 경우의 수 빼기. 자, CD를 지나는 경우의 수는 일단 A에서 C까지 가야 돼. 그럼 오른쪽으로 하나, 뒤쪽으로 하나, 위쪽으로 두 번이니까 얘는 조합으로 가면 4C1 곱하기 3C1 되겠지. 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자리 뽑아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에서 D 가는 건 그냥 경우의 수 1이고 D에서 B 가는 것도 경우의 수 그냥 1이지. 그래서 요거 그냥 빼주면 되고 60에서 12 빼면 되겠지. 답은 48에서 4번이 정답.
자, 13번. 자, 빨간색, 파란색, 흰색 깃발 3개가 있고, 자, 5번 이하로 들어 올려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는? 자, 5번 이하야. 그러면 지금 한 번 이상 올려야 한다라고 했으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깃발을 올리는 경우의 수 각각 구해줄게. 케이스별로. 자, 내가 한 번 들어 올릴 거야. 그럼 한 번에 세 개 경우의 수 있겠지. 3이야. 자, 두 번 들어 올릴 거면 첫 번째 들어 올릴 때 3개, 두 번째 들어 올릴 때 경우의 수 3개. 3의 제곱해서 9 될 거고, 그럼 얘는 3의 3승에서 27, 얘는 3의 4승 81, 얘는 3의 5승 243. 다 더하면 되겠지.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30, 요거 두 개 더하면 90, 120 될 거고, 얘랑 더하니까 363 되겠지. 5번이 정답. 자, 14번. 자, A가 지금 100C 0 곱하기 3의 100승 마이너스 100C 1 곱하기 3의 99승 플러스 100C 2 곱하기 3의 98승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 보니까 얘는 1 플러스 x의 100승 이라는 식에다가 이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한 것 같아. 그럼 1 마이너스 3의 100승이 될 거고, 자, 얘는 마이너스 2의 100승, 그냥 2의 100승이랑 똑같지. 그럼 로그 2의 a니까 요걸 a 값에다 대입하면 값은 100이 되겠지. 4번이 정답. 자, 15번. 자, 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 E의 자연수야. 모든 순서쌍의 개수는? 자, 연립이니까 연립해주자. D-2가 3이니까 D는 2 플러스 3이지. 여기 D에다가 2 플러스 3을 대입할게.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2 플러스 3은 9 될 거고, 그럼 지금 이 두 조건 모두 생각한 식이 이렇게 된 거야. 3 넘겨주면 A 플러스 C 플러스 C, B 플러스 C 플러스 2는 6이 될 거고, 자, 4H6으로 가면 안 되지. 자연수니까 하나씩 주고 시작하자. 그럼 두 개 남을 거고, 4H2니까 얘는 5C2에서 10, 1번이 정답. 자, 논술형 1번. 자, 집합 X에서 X로의 함수 F에 대해서 함수 F의 개수는? 자, X가, small x가 집합 X에 들어있는 원소인데 요걸 만족시킨대. 이게 뭐지? 이거 우리가 아는 우함수지.
우함수라는 건 뭐 대입을 해보자. X에다가 3을 대입하면 f-3은 f3이고 2를 대입하면 f-2는 f2고 1을 대입하면 f-1은 f1이야. 자, 0을 대입하면 f0은 그냥 f0이야. 자, 그러면 자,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있을 거고 여기도 똑같이 있을 거야. 그러면 지금 f-3이랑 f3이 같다는 건 얘랑 얘는 그냥 하나로 같이 가도 된다는 거야. 하나로 봐도 된다는 거지. 어차피 같이 갈 거니까. 얘가 선택한 걸 얘도 따라서 간다 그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2랑 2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1이랑 1도 마찬가지. 0은? 0은 좀 다르지 얘기가. F0은 0이다. 당연한 얘기잖아. 0은 아무데나 가도 돼. 자, 그럼 경우의 수는 마이너스 3이랑 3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지금 여기 7개 있지? 곱하기 마이너스 2랑 2도 같이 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7개 있지. 자, 마이너스 1도 마찬가지로 7개, 0도 마찬가지로 7개. 그럼 얘는 7을 4번 제곱하면 되고, 그럼 49의 제곱이잖아. 그럼 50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2500 마이너스 100 플러스 1로 가자. 그러면 2401이 되겠지. 자, 논술형 2번. 자, 합동이 7개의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도형 위에 4개의 꼭지점이 있다. 자, 점 P1을 출발해서 Q1, Q2 중에 한 점을 지나 점 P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자, 여기서 여기로 갈 건데 Q1이나 Q2 지나도 돼. 그 둘 중에 하나를 지나야 돼. 그럼 뭐 케이스 나눠야겠지. 첫 번째 Q1을 지나는 경우, 두 번째 Q2를 지나는 경우. 자, Q1을 지날 거면 일단은 여기까지 가야 돼. 그러면 이쪽으로 두 번, 이쪽으로 두 번. 그럼 지금 얘는 4C2가 되겠지. 곱하기, 자, 이제 Q1에서 P2로 가야 돼. 얘는 여기 세 번, 여기 한 번이니까 4C1이 되겠지. 얘는 24 될 거고, 자, Q2는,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사실 순서만 다르지 1번 케이스랑 똑같아. 얘는 P1에서 Q2로 가는 경우 4C1이고 Q2에서 P2로 가는 경우 4C2니까 똑같이 24가 될 거야. 그래서 더하니까 답은 48이 정답.
자, 3번. 자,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 중에, 그러니까 자연수 중에서 짝수인 x, y, z라고 했으니까 짝수는 2부터 시작이야. 2, 4, 6부터 이렇게 갈 거야. 자, 그럼 얘를 이제 치환을 할 건데 2 large x로 치환할 거냐, 2 large x 플러스 2로 치환할 거냐, 요 x를 갖다가. 근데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변수는 0 이상의 정수가 되면 편하지. 그래야 우리가 중복조합을 쓸 수 있으니까 얘는 2x 플러스 2로 치환하는 게 좋을 거야. 그리고 y도 마찬가지로 2 large y 플러스 2로 치환하고 z는 2 large z 플러스 2로 치환할게. 자, 그럼 상수항 다 넘어가면 14 될 거고 2로 나눠주면 3개 더하는 게 7이 되겠지. 그럼 다 0 이상의 정수니까 얘는 3h7로 가면 되고 얘는 9c2. 그래서 36이 정답.